예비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앞장서겠습니다. 드림에이블은 안전한 체육 활성화를 위해 논슬립 감각통합놀이교실 매트를 제작, 생산, 판매하며 널리 보급하고 있습니다. 논슬립 감각통합놀이교실 매트는 미끄럼방지 구르기 매트로 감각통합놀이교실과 특수체육교실 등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논슬립 감각통합놀이교실 매트는 한국과학융합시험연구원에서 인증한 의료기기 장비 제작에 이용되는 고가용 피브이씨 원단으로 제작하여 안전하고 탄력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생활방수 처리로 오염물이 스며들지 않아 오래오래 청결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논슬립 감각통합놀이교실 매트의 장점을 더 살펴보자면, 첫 번째, 고급스럽고 자연스러운 감촉의 모래알 텍스처가 밀림을 방지하고, 두 번째, 강력한 논슬립 기능의 소재로 밀착력이 뛰어납니다. 세 번째, 깔끔한 박음질 처리와 지퍼 처리로 오래오래 청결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품의 모든 공정은 국내 공장에서 수작업을 거쳐 제작됩니다. 논슬립 감각통합놀이교실 매트는 겉감은 피브이씨이고 내장재는 엘디피 폼이며 가로는 이천 밀리미터, 세로는 천 밀리미터, 높이는 오십 밀리미터로 제작되었습니다. 제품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이상과 같이 논슬립 감각통합놀이교실 매트에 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예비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언제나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